서식 만들기 두 번째 시간, 이번에는 지출 품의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서식 만들 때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되는데, 엑셀은 한 셀을 나눌 수가 없어요. 새로운 창을 열어볼게요. 여기서 한글처럼 셀을 나눌 수가 없습니다. 그럼 만약에 이 넓이에 위에는 두 칸하고 여기는 한 칸을 하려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. A열과 일 열 사이에 클릭하면 전체 블록 정이 되죠. 그 다음에 A열과 B열 사이에 경계선을 줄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뻥 뚫으시면 이렇게 나눠질 수 있지만 이 한 셀을 나눌 수 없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서식을 만들 때 열 넓이를 먼저 맞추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게 한 열이 아닙니다. 여기가 한 열이에요. 여기 한 열, 두 열이죠. 세 열, 네 열, 다섯 열을 에이포 용지 안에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입력하시면 좋겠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어디까지가 에이포 용지인지 알기 위해서 인쇄 미리 보기를 딱 누른 다음에 되돌리기 눌러보시면 점선이 보이시죠? 여기까지인지 인식하시고, 자, 여기 첫 번째 열 품번, 그 다음에 사용 목적, 품번 줄이시고 사용 목적은 조금만 늘려볼까요? 그 다음에 금액이 있네요. 금액은 이렇게까지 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작성일도 있네요. 그 다음에 날짜도 있네요. 제가 보니까 두 열이 동일한 넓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디이 블록체 한 다음에 이렇게 좀 넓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입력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어떤 것을 입력하냐면 이 지출품에서 제목행을 두 행을 좀 놔두고요. 그 다음에 사용 목적부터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행을 좀 놔둔 다음에 여기부터 입력하려고 그러는데요. 여기가 뻥 뚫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뻥 뚫고 홈 탭에서 뻥 뚫은 다음에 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 뻥 뚫어지죠? 그래서 사용 목적, 지불 금액, 지불처, 참석 인원. 사용 목적, 지불 금액, 지불처, 엔터, 참석 인원입니다. 엔터. 그 다음 여기다 품번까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용 목적은 여기까지 뻥 뚫어줘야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끝까지 뻥 뚫고요. 신제품 프레젠테이션 간담회 엔터 쳐보겠습니다.
이 금액 같은 경우는 여기에 대한 합산이기 때문에 나중에 함수를 통해서 입력할 거고요. 마케팅은 이십, 작성일, 작성자, 장소. 마케팅은 이십 명, 탭키, 작성일, 작성자, 장소. 자, 오늘 날짜로 쓸 거기 때문에 오늘 날짜의 함수는 이퀄 누른 다음에 today입니다. T O D A Y 가로 열고 닫고 하시면 자동으로 날짜가 변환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형식이 마음에 안 들면 여기 클릭한 다음에 표시 형식의 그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. 그래서 날짜를 어떻게 표시할 것인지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확인 이렇게 눌러도 되겠네요. 장소는 마케팅은 회의실이고요. 그리고 여기를 뻥 뚫어야 되겠네요. 내역, 금액, 비고. 뻥 뚫은 다음에 내역, 금액, 비고 엔터 입력해 보겠습니다. 일 입력한 다음에 쭉 컨트롤 누르고 사 번까지, 그 다음에 여기도 뻥 뚫어줘야 되겠네요. 여기도요. 그러면 뻥 뚫은 다음에 밑에까지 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역을 입력해 보세요. 실 임대료, 프로젝트 임대료, 음료 및 다과 홍보 전단지 제작 십이만 원, 오만 원, 엔터, 이십만 원, 엔터, 십팔만 원, 엔터. 그 다음에 여기는 천 원 단위 콤마 해야 되겠죠? 이렇게 입력해서는 잘 감이 안 오시죠? 근데 이 상태에서 테두리를 주시게 되면 조금 더 명확해집니다. 범위 지정한 다음에 모든 테두리 누르시고요. 바깥쪽은 굵은 바깥쪽 테두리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요. 그래서 컨트롤 A, A 눌러서 행 높이를 동일하게 맞춰볼게요. 좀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타이틀을 구분하기 위해서 여기에 셀 배경 색깔을 적용해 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셀 배경 색깔 또 이렇게 한 다음에 하지 마시고요. 다중 블록 지정은 범위 지정한 다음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렇게 한꺼번에 범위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. 또 가운데 정렬이겠네요. 자, 여기에 계산식은 함수 이용할 때 자세히 배우겠지만 이 간단한 계산식은 지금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답 나올 셀에 클릭하고 시그마를 누른 다음에 범위를 한번 지정해 보세요. 그 다음에 엔터 딱 입력하게 되면 이렇게 오십오만 원 합산이 나왔고요. 여기 클릭한 다음에 회계를 입력하게 되면 원 단위가 표시됩니다. 자, 품번도 가운데 정렬, 여기는 왼쪽 정렬. 됐죠? 서식을 만들 때 이런 타이틀도 정렬을 잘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네 글자, 네 글자, 세 글자이기 때문에 세 글자는 좀 들어가 있죠? 자, 이럴 때는 지불처를 더블 클릭해서 사이사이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되겠는데 정확하게 맞진 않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되돌려 볼게요. 범위 지정하고 또 컨트롤 누르고 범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적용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셀 서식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셀 서식에서 맞춤에서 이번엔 가로에서 가운데를 클릭해 보세요. 그 다음에 균등 분할 들여쓰기를 눌러보세요. 확인 딱 눌러보면 셀 넓이에 따라서 넓어졌죠? 글자가. 이거는 셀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따라다닙니다. 근데 너무 넓어졌기 때문에 좀 보기가 싫죠. 이럴 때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셀 서식 누르고요. 자, 들여쓰기 왼쪽에 여백을 주시는 거예요. 한 두 개를 줘볼까요? 확인 눌러볼까요? 이렇게. 그러면 좀 더 정돈이 돼 보이시죠? 그리고 쭉 내린 다음에 여기다가 타이틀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출 품의서 뻥 뚫고요. 지출 품의서 엔터 누르고 크게 누른 다음에 제목 클릭한 다음에 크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에 보면 도장 찍는 확인란이 있으시죠? 근데 셀 넓이가 정확하게 맞지 않죠? 여기는 또 이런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하단에 시트 있으면 플러스를 눌러보세요. 그러면 시트가 만들어졌는데 이 형식은 새로운 시트에다 만들어 보세요. 그래서 좀 내리고 좀 넓이 값도 조금만 이렇게 넓힌 다음에 담당 탭키 부사장 탭키 사장 엔터 범위 지정하고요. 가운데 정렬한 다음에 테두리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테두리. 이 상태에서 단순한 복사 붙여넣기가 아니라 여기에 보시게 되면 홈 탭에 요거 복사 기능이 있거든요. 여기에 그냥 복사가 아니라 옆에 화살표 누르시게 되면 그림 복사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확인 딱 눌러보세요. 그럼 복사가 됐어요.
이제 붙여놓을 곳에 시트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다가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붙여넣기를 하시게 되면 요 이게 이미지로 붙여놨죠. 그래서 셀과 상관없이 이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. 여기다가 입력하게 되면 셀 넓이가 전체에 적용이 되는데 이거는 전혀 상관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여기에 그림 복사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한 칸 띄고 여기를 뻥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까지 쭉 내리고요. 위 지출품에 대한 사항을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가로 한 다음에 주 한 다음에 마케팅은 회사명까지 딱 입력하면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인쇄 미리 보기 누르게 되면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여기에 보이지 않는 것은 화면이 작아서 그런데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잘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서식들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